일본 정도 되는 나라니깐 이 정도 피해로 끝났지. 만약 한국에 일본만큼의 비가 내린다면 한국이라는 나라 전체가 파괴되었을 것이다. 조금만 재해가 닥쳐도 도시가 마비되는 한국을 보면 한국의 관련 인프라가 얼마나 엉망인지 누구나 알 수 있다. 그나마 한국에 있는 철도, 하수도 등의 인프라 역시 일본의 식민 지배가 있었기에 생겨날 수 있었다. 앞서 설명드린 반응들은 지난 팔월 강원도에 집중호우가 내려 피해가 속출하자 해당 기사에 일본인들이 보여준 반응입니다. 결과적으로 일본은 한국보다 지리적 특성상 지진이나 태풍 등 훨씬 많은 자연재해가 일어나지만 한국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관련 인프라가 잘 되어 있기에 이를 이겨낼 수 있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반면에 한국은 제대로 된 하수도 인프라나 기타 자연재해에 대한 예방시설이 전혀 없기 때문에 조금만 비가 와도 나라가 난리가 나고 만약 일본만큼의 재해가 닥친다면 한국이라는 나라는 지도상에서 진작에 사라졌을 거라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젯밤 일본 수도권에서 또다시 규모 오 점 구의 강진이 발생하고 수많은 피해가 속출하자 그렇게 일본의 자연재해 인프라를 칭찬하고 한국을 무시하던 일본인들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좌절하는 반응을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일본의 주요 언론사인 에이엔엔 보도에 따르면 이번 지진의 경우 도쿄를 중심으로 일본의 막대한 피해를 가져다준 동일본 대지진 이후 가장 큰 흔들림이 관측되면서 일본인들의 불안감은 상상을 초월하고 있다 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뉴스 스튜디오 자체가 통으로 흔들리기도 하고 경전철이 선로를 벗어나는 등 규모 오 점 구 강도의 지진의 위력은 어마무시했습니다. 이번 지진으로 인해 도쿄를 중심으로 일본의 수도권은 직격탄을 맞게 되었으며 인명피해, 정전, 수도관 파열, 전철 고장, 공항마비 등 대부분의 인프라가 피해를 보는 상황이 생겨나고야 말았습니다. 해마다 수시로 지진과 태풍이 발생하는 일본이고 일본인들 주장대로 한국과 비교해 일본은 비교할 수 없는 우수한 인프라를 갖추고 있다 했지만 결국 일본은 또 한 번 모든 인프라가 무너지고야 말았습니다. 사실 규모 오 점 구의 지진이 일어난다면 아무리 지진 설계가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무사히 넘어갈 수는 없는 게 당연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보다 수십 배가 넘는 지진이 발생하고 매년 이렇게 큰 피해를 입고 있는 일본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자연재해와 관련된 일본의 대응은 솔직히 의문점이 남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일본 정부의 늦장 대응, 피난소에 마련된 골판지 침대, 매년 지진 피해가 발생하지만 제대로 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는 등 아무리 세월이 변해도 일본의 모습은 크게 바뀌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본인들이 이번 지진에 더욱 좌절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처럼 자연재해를 대하는 일본의 능력치는 크게 변화하지 않고 있지만 기후변화로 인해 일본에 생겨나는 자연재해는 해가 지날수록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죠. 거기에다가 전염병까지 덮치고 있으니 한국의 인프라를 비난하던 일본인들은 이제 자신의 목숨이 위협받는다고 생각했는지 일본 정부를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수도관 파열 등의 문제가 생겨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인프라가 노후화되고 있다는 것인데 일본은 돈이 없다. 올림픽에 몇조 원을 투입할 돈이면 인프라를 혁신적으로 정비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러지 못해 그 피해가 돌아오고 있다.
일본의 언론은 여전히 수도권의 지진 뉴스만 집중해서 보도하고 있다. 지방에서 일어난 지진과는 보도 방식이 완전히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저뿐입니까와 같은 반응을 보여주며 일본인들 스스로 일본의 노후화된 인프라와 잘못된 보도 방식에 대해서 지적하기 시작한 것이죠. 사실 이 두 개의 반응만으로도 현재 일본의 상황이 얼마나 처참한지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과 두 달 전만 해도 일본인들은 한국의 하수도나 관련 인프라를 비난하기 바빴지만 상황이 더욱 심각한 건 일본이라고 합니다. 최근 들어 일본은 태풍과 지진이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발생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수시로 하수관과 건물 붕괴 등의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에서 노후화된 인프라를 관리만 잘했다면 파손되지 않았을 케이스가 절반 이상이라고 할 정도로 일본의 도시시설 인프라는 겉보기와는 달리 매우 심각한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나마 도쿄와 수도권 지역은 비교적 양호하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그 피해는 더욱 심해지고 있다는데요. 일본인들의 주장처럼 일본 언론은 지방의 지진 뉴스는 제대로 다루지조차 않고 있으니 피해는 더욱 심해지고 지방의 인프라 보수는 늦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일본의 자연재해가 늘어나고 있다고는 하지만 과거에도 일본은 수시로 지진 피해를 입어왔었고 그때도 이렇게 좌절하는 반응을 보여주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태풍이 한국으로 방향을 틀어 한국을 쓸어갔으면 좋겠다라고 저주를 퍼붓거나 재해가 있을 때마다 일본 내 한국인들의 범죄가 증가한다고 헛소문을 퍼뜨리기에 바빴었죠. 하지만 지난해부터 전염병, 도쿄올림픽, 아프간 사태, 지진, 태풍, 호우 등 위기가 쉴 새 없이 몰아닥치자 일본 정부의 허술한 위기관리 능력이 적나라하게 공개되어 버렸고 이로 인해 이제는 일본인들도 자국을 전혀 믿지 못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어젯밤 일어난 일본 지진과 관련한 일본인들의 좌절 반응 자세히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은 재해가 발생하면 인프라가 지방보다 약해 보인다. 다른 나라의 규모 오 대의 지진 뉴스와 비교하면 일본이 유독 피해가 심각해 보여. 다행히 이번에는 이 정도 피해로 끝났지만 일본의 수도권은 지진에 대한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 선거 전에 선심성 공약으로 인프라 재정비를 주장하지만 당선되고 나면 역시나 쓰레기 공약에 불과하지. 정치인들은 올림픽의 수지 결산을 제대로 국회에 보고해야 합니다. 올림픽에 투입된 세금 때문에 일본이 무너져가고 있는 거예요. 바로 직전에 아오모리 현에서도 진도 오의 강진이 있었는데 지방자치의 대처는 부실했고 뉴스로는 보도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역시 도쿄 같은 대도시에서 강진이 일어나니 전국에 대대적인 보도를 하는군요. 일본인으로서도 일본을 질타할 수밖에 없게 만드네요. 대체적으로 일본은 지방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에 지진이 일어나니 마치 전쟁이라도 난 듯 크게 보도하는군요. 지방과 수도권의 온도 차이에 경멸감을 또다시 느낍니다. 도쿄 같은 수도권 대도시에서도 이런 지진이 일어나니 굉장히 소란스러울 수밖에 없는 이유는 결국 내진 설계나 대피시설 등 관련 인프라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지진 인프라와 대응은 몇십 년째 바뀌지 않고 있지만 지진이 찾아오는 빈도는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경제 성장이 멈추면서 인프라 발전도 멈춘 것일까? 도쿄에서 일어나야 떠들어대는군요. 정말 안타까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관동지방에 살고 있는데 올해만 벌써 수차례 태풍과 지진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언론에서는 관련 뉴스를 내보내지 않고 이곳 사람들의 피해가 얼마나 심각한지 일본 국민들은 모릅니다. 고작 진도 오에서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건지 도저히 모르겠다. 얼마 전부터 이 정도의 지진은 관동 지방에서는 매우 흔하게 발생하고 있다. 수도권의 인프라가 얼마나 빈약한 거야. 최근 각지에서 지진이 자주 발생하고 있어. 그리고 지진은 점점 후지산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그럼 결국 전문가들의 의견대로 이제는 후지산의 분화가 얼마 남지 않은 걸까? 사실 일본의 지리적 위치를 생각하면 후지산은 언제 터져도 이상하지 않아. 후지산이 터지면 곧 일본이 멸망하는 날이란 말인데 결국 일본은 언제 멸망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소리지. 도시의 지진만 대대적으로 보도하지 말고 지방에 대해 관심을 기울여 주시면 안 될까요? 도쿄도 물론이지만 그 외 지방 지역은 관련된 인프라가 전혀 갖춰지지 않아 앞으로 닥칠 피해가 너무나도 두렵습니다. 이상으로 어젯밤 일본에 닥친 지진에 대한 일본인들의 반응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존크티비였습니다.